네, 저는 지금 장한평에 나와 있습니다. 중고차 하면 당연히 장한평이죠.
그럼 여기는 왜 오셨나요?
그 독일 차들의 좀 많이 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드라이빙의 어떤 즐거움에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점수를 줄 만한데 내구성 면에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그렇게 우수하진 않아요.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바로 저 건물 때문입니다. 저 카서울이라고 하는 건물에 인증중고차가 가장 많이 모여 있다고 해서 여기로 찾아왔습니다. 여기 메르세데스 벤츠도 붙어 있고요. 그리고 코오롱 모터스도 있고요. 그리고 아우디도 있고요. 그리고 렉서스도 있고, SK 엔카도 있고, 재규어도 있고, 뭐 막 이 인증중고차가 막 붙어 있습니다. 아, 차를 이렇게 넣는구나. 나 차 어떻게 넣는지도 몰랐어. 일단 들어와도 되죠? 아, 촬영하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중고차가 중고차가 아니네. 여기는 거의 뭐 신차급의 그런 차들이 그냥 널려 있어요. 제가 자세히 보진 못했지만 아무튼 상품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 터치를 할 수 있어? 제가 사려는 건 벤틀리입니다. 진짜 많어. <laughs> 농담을 한 건데 진짜 벤틀리가 있네요. 컨티넨탈 플라잉 스퍼. 가격을 상담이라고 써놓는 건 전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아, 이런 금액이니까 상담하라 그러는 거구나.
1억까지는 나오고 1억 이상은
1억 이상은. 아, 이게 상담이 좀 필요하네. 벤틀리 사려는 건 아니고 렉서스를 지금 좀 알아보고 싶어요.
여기는 다 중고차인 거죠?
다 중고차입니다. 다 중고차고, 그리고 제가 지금 사려는 건 렉서스 ES거든요. 우리 아내가 탈 차로 ES가 딱 제격인 것 같아서, 그래서 렉서스 ES 300 6층, 6층.
손가락이 묘하시네.
재규어, 랜드로버, 렉서스가 같이 한다? 오, 이 정면에 보이는 게 지금 뭡니까? 제가 지금 제 눈을 살짝 의심하고 있는데 저거 프로젝트 7이에요? 프로젝트 7은 지금 우리나라에 한 2대 들어왔나, 뭐 아무튼 10대가 안 들어왔어요. 저게 정말 소량 수입돼서 그 주인을 다 찾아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게 어떻게 아직도 남아있는지 모르겠네. FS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FS가 이렇게 상태도 이렇게 새삥새삥한 게 여기 나와 있죠. 사실 이게 우리가 조금 그 발품을 조금만 팔면 신차하고 거의 똑같은 차를 한 거의 1,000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수두룩하게 있다고요. 저는 이제 ES를 보러 왔는데 ES가 많네. 많아. 이거 뭐 RX, NX, 이거 평소에 보기 힘든 차들이 여기 다 있었다니. 누가 ES를 좀 보여주실 수 있나 싶어서.
아, ES요?
예.
네네. ES 어떤 걸로 보세요?
ES 지금 판매되는 차 중에 제일 싼 ES.
제일 싼 ES요?
4,900만 원이라고요?
절대 가격으로 제일 저렴한 거는 4,830짜리가 있어요.
아, 큰 차이는 아니네요.
예, 큰 차이가 안 나서. 예.
네.
네.
그건 근데 왜 몇십만 원 더 저렴한 거예요?
키로수가 이제 그거는 13,000km인데 키로수가 좀 더 많고
네. 13,000이 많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9,000km.
9,000km?
네네. 네, 뭐 그런 이제 작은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9,000km? 9,000km면 그냥 신차에서 길들이기 막 끝난 정도.
그렇죠. 네.
이게, 오, 191개 항목을 검사 완료했다, 이런 내용도 있고. 아니, 이게 아직 까실까실해요. <laughs> 지금 이게 그 우레탄이나 이런 것들이 까실까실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신차네. 그냥 신차네. 요런 부분 조금 광택이 있다, 이런 정도. 신차 뽑았어 이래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요? 지금 그래서 ES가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거죠?
가장 저희 대표 모델이죠.
아, 그렇구나. 아, 저도 사실 ES 구입해야 되겠다 생각은 했는데 가격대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높아요.
예. 근데 이제 저희만 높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저희 ES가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이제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 방어가 강하네요, 렉서스가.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저한테는 좋은 소식이기도 하면서 나쁜 소식이기도 하네요. 아, 본부장님 저 설명을 너무 잘해주시는데 차라리 그냥 본부장님 이거 들고 하세요. 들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네, ES가 근데 제가 지금 ES를 보려고 왔는데 진짜 기분이 좋은 게 ES가 이렇게 많네요.
네. 저희가 물량을 최대로 많이 확보를 합니다. ES 같은 경우는 워낙에 바로바로 나가는 차종이기 때문에 지금 또 여기에 없는 뭐 시트 색상 또 원하시는 고객분들 대기하시는 경우도 계시고요.
인기 차종이죠. 아, 컬러를
예, 그렇죠. 신차랑 거의 똑같은 품질의 가격을 좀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고, 중고차지만은 출고한 다음에 신차 영업사원을 배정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서비스나 이런 거 이용하실 수 있게끔 신차 직원이 담당을 합니다.
신차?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서비스 받으실 때 됐으면은 전화 드려서 예약 잡아드리고, 그런 업무까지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신차가 뭐 딴 회사 같은 경우는 1,000만 원 할인도 있거든요. 1,000만 원 이상 할인도 많이 있는데 이거는 렉서스는 어쨌든 그 정도 할인은 절대 한 번도 없었던 거예요?
예, 예. 예, 많죠. 렉서스 같은 경우는 보통 1, 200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런 할인 대신에 이제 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뭐 10년에 20만 원을 보증해 드린다든지 그런 정책적으로 또 고객들한테 드리는 혜택이 좀 많습니다.
아, 나 너무 깐깐한 것 같기도 하고. 리스도 돼요?
리스 가능하시죠.
리스도 신차하고 같은 조건이에요?
어떻게 보면 신차보다 좀 더 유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어째서요?
왜냐면 저희는 리스를 새로 발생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등록 비용 들잖아요, 차량에.
수수료가 나오는데.
근데 저희는 이제 명의는 리스사 명의로 갖고 있다가 고객이 리스 진행하시면 새롭게 36개월, 뭐 48개월 새로 발생하기 때문에 등록비가 아예 빠져버립니다.
변경되는 거군요.
그렇죠.
명의 변경만 하는 정도로.
예. 네, 그렇죠.
리스가 끝나면 여기다가 다시 매각하면 돼요?
그때 가서 인수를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일반 신차 리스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명의만, 기존에 있던 스케줄에다가 명의만 딱 바꾼 게 아니라 새롭게 리스를 또 발생시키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만약 기존의 방식은 뭐 36개월짜리를 뭐 10개월 남은 걸 사실 때 10개월에 대해서만 진행하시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는 지금 오늘부터 36개월이면 36개월, 48개월, 48개월 새로 이제 시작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아, 그런 거구나.
네.
이거 너무 어려워요.
그게
ECRB LPM 이벤트. 이게 뭐예요, 도대체?
저희가 AS 받으실 때 되면은 전화를 드려서 예약을 잡아드리는 서비스고요. 그다음에 LPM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 이제 프리미엄 멤버십 카드, 예, 그거를 신차랑 똑같이 발급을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 제휴사 가맹점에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요즘에 또 하이패스 기능이 탑재된 카드라서 하이패스 카드로도 쓰실 수 있고.
네. 네. 이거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
예, 네.
이거 안 해보셨나 봐요, 이런 거?
<laughs> 네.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거 달아드렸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러니까 저희가 뭐 개인적으로 만든 뭐 회사라면은 이윤 때문에 많이 하겠지만은 저희는 일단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부서다 보니까
예. 목적이 뭐예요? <laughs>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이제 저희의 잔존 가치를 높이는 게 가장 큰 목적이죠.
중고차 딜러가 어쨌든 갑자기 가격을 갖고서 막 싸게 막 매입해서 그거 갖고 싸게 팔고 이렇게 되면 신차를 사는 사람들이 아, 이거 불안해서 못 사겠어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중고차 가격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안 돼, 너무 싸게 팔면 우리가 매입해 줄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되도록 하는 거군요.
네. <laughs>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인증중고차가 꼭 필요한 거긴 하네요. 지금이라도 했으니 참 다행이에요. 이게 왜 렉서스가 안 나왔나 싶었어요, 저는.
네. <laughs>
<laughs> 아, 진짜 ES300H 하나 사야 되는데. 아, 잠깐 상담을 한번 할까? 리스로 금액을 한번 하시면 어떡하지? 왠지 구입할 것 같은 기분인데?
요거는 금융 리스고요.
한 달에 88만 원을 내게 되는 거예요?
네네.
요거는 운용.
일단 이자율이 7.5%로 되어 있고 4.6%로 되어 있긴 한데, 그러면 총 낸 돈이, 아, 이건, 아, 너무 어려워.
네. 네.
너무 어려워.
내리시는 건 그렇죠.
실제로 네, 낸 걸 감안하면 낮은 건 아닌데 할부는 7.5%.
요거는 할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리스로 할지 할부로 할지 이런 건 진짜 고민이 많이 돼야 될 부분이고, 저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네네.
아, 이게 굉장히 어렵네. 이거를 그럼 3년 지나면 얼마에 되팔 수 있어요?
대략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지 않나 싶은데요.
3년 지나면 한 50%가 될 것이다.
예. 이미 이게 지금 1년이 지난, 1년이라기보다는 좀 지난 거잖아요.
그러면 2,400만 원 좀 넘게 받을 수 있지 않겠나?
그러면은 네, 그 정도 예상합니다.
3년 지나면, 앞으로 3년 지나도 80 몇만 원 정도 내고 그냥 탈 수 있는 건데, 한 달에 80만 원 내고 탄다.
예. 네네. 네. 그렇죠. 3년 뒤에. 예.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한 달에 80만 원. 아, 내가 지금 고민하는 <laughs> 과정을 찍고 있으면 어떡해. 아, 이거 되게 고민되네. 한 달에 80만 원.
근데 지금 <clears throat> 경비 처리하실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제 리스로 하시는 것도 맞고. 네.
개인이면 할부하는 게 낫고, 기업체가 조그맣게라도 있으면 거기서 경비 처리를 하기 위해서라도 할부를 하는, 리스를 하는 게 나은데, 리스는 어쨌든 맥시멈 1,200만 원.
네. 네. 그렇죠. 네. 네.
내는 돈이 1,200만 원이 안 되잖아. <laughs> 네, 1년에 1,200만 원 딱 맞네요.
1년에 1,200이니까.
그러면 이 정도 급이면 딱 최대한 비용 처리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네.
네. <laughs> 네.
이거보다 비싸면 비용 처리에 의미가 없고, 차가 적어도 1년, 2년 타게 되면 당연히 스크래치도 조금씩이라도 발생할 것 같은데 지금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처리하는 공장을 따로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 네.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신차 고객분들이 이용하시는 서비스 센터 있잖아요.
네.
예, 거기서 저희가 작업을 하는 거죠. 네.
그럼 그 수리 이력도 남아 있나요?
다 이제 들어가죠.
아, 뭘 수리했는지가 거기 기록이 남아요?
그렇죠.
아, 그거 굉장히 좋네.
네.
여기 이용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러 가지로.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차 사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 리스, 할부 이런 거 다 받아왔는데 이거 보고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촬영이 안 돼서 이제 저 한 곳밖에 못 봤는데 나중에 또 제가 차차 그 허가를 받아서 여러 곳을 좀 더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꼭 렉서스를 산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러 차들을 지켜보고 제가 또 차를 구입할 텐데 어떤 차를 구입하게 될지 끝까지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인증중고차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서 그렇지 신차를 사는 것 외에 어떤 다른 대안으로서 아주 좋은 구매 방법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